안녕하세요 여러분, 산업안전기사를 가르치고 있는 우쌤입니다. 자, 2025년 산업안전기사 필기 마지막 시험이 6일 남았습니다. 자, 그럼 6일 남은 기간 동안 어떤 식으로 대비하면 좋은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댓글들이 많이 남기고 있습니다. 어떤 댓글들이 남기고 있냐면 이걸 다 외워야 하냐, 자, 그 다음에 암기지옥이기 때문에 너무 힘들다, 그리고 외울 게 너무 많다라는 글들이 남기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산업안전기사는 법령을 다루는 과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외울 게 많다 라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대비하면 좋은지 보도록 하면, 첫 번째로는 당연히 암기법으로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암기할 양이 워낙 많을 경우에는 무작정 읽는 방법도 있겠지만 암기법을 활용해서 외운다면 기억이 오래 남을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시험 문제에서 그대로 적용해서 우리가 그대로 풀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기법이 있는 영상을 활용해서 많은 내용들을 빠르게 외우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 영상을 통해서 암기법을 외울 텐데 암기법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이러한 것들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녀석이 되겠죠. 중대재해를 외우기 위해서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사망자가 1명 이상 발생한 재해, 두 번째로는 3개월 이상의 요양이 필요한 부상자가 동시에 2명 이상 발생한 재해, 자, 세 번째로는 부상자 또는 직업성 질병자가 동시에 10명 이상 발생한 재해. 자, 단순하게 외우게 되면 이 세 가지를 외우는 경우에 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삼용이라는 암기법을 활용해서 외웠었죠. 자, 그래서 중재를 아주 잘하는 삼용이가 중재를 4일 동안 해서 뿌직 열받아 라는 암기팁을 적용해서 외웠습니다. 자, 이것 말고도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 가지 암기법을 활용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암기법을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꼭 풀어야 된다. 자, 시간이 없는데 어떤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 이런 댓글들이 달리고 있습니다. 자, 어떤 문제를 짚어줄 수 있나요? 아직 60점이 안 넘는다. 그 다음에 어떤 문제가 자주 나오냐라는 질문들이 남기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봐줘야 되냐면 영상 중에 100문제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 100문제는 무엇이냐면 가장 많이 나왔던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파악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 100문제란 무엇이냐면 첫 번째로는 빈출되는 녀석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빈출이기 때문에 반드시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최신 경향을 파악해서 우리가 필기 시험에 조금 더 집중해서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이 바로 이 100문제 영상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100문제에 대한 영상을 빠르게 파악한 다음에 추가적으로 그 다음에 중요한 것들을 풀어낸다면 필기 시험에 무난하게 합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보도록 한다면, 자, 이건 꼭 봐야 한다. 자, 6일 남았는데 정리 영상은 따로 없나요? 두 번째로는 지금 보면 10점 오르는 그런 거 없나요? 마지막으로는 지금 보면 좋은 영상이 뭔가요? 라는 댓글들이 남기고 있습니다. 자, 시험이 점점 안 남았을수록 우리는 촉박해지게 됩니다. 자, 그럼 어떤 영상들을 봐주면 되냐면 첫 번째로는 이론에 대한 영상들을 봐주는 게 좋겠죠. 자, 이때 이론에 대한 영상은 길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핵심에 대한 내용들을 빠르게 정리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내용을 빠르게 정리한다 생각해주면 되겠고, 두 번째로는 최신 기출문제를 풀면서 최신 경향에 대해서 파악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전에 있었던 빈출문제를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산업안전기사는 법령이 계속 바뀌면서 최신 경향에 대한 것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따라서 그냥 문제를 푸는 것도 좋지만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들으면서 푼다면 조금 더 이해가 되고 그 다음에 암기도 더 잘 되겠죠. 자, 그 다음은 또 무엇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강이 아니어도 어떻게 볼 수 있냐면 교재를 통해서도 충분히 문제를 풀어볼 수가 있습니다. 교재에는 빈출도에 따라서 별표 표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중요도 체크 부분을 빠르게 체크해서 3개, 2개, 1개 순으로 공부한 다음에 그것을 완료한 다음에 다른 것을 공부한다면 상대적으로 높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무엇이 있냐면 바로 오답노트식으로 정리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자, 기출문제를 보도록 하면 이렇게 1, 2, 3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는데 이것은 문제를 풀면서 맞았을 경우엔 동그라미, 애매할 경우에는 세모, 틀렸을 경우에는 X를 쳐서 파악해 주는 게 좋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기출문제를 한 바퀴 돌리고 나서 다시 풀었을 경우에 맞았던 문제는 그냥 빠르게 넘어가고 애매한 세모나 그 다음에 틀렸던 문제를 기준으로 봐주는 게 좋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틀린 문제를 체크함으로써 우리가 한 번 더 정리를 할 수가 있고 따로 오답노트로 빼서 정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은 무엇이 있냐면 바로 모의고사 문제를 풀어보는 것입니다. 자, 이게 뭐냐면 전년도에 대한 필기 복원 문제가 있는데, 자, 이것은 따로 해설이 없고 실제 시험이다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푸는 게 좋냐면 첫 번째로는 해설 없는 기출이 되겠습니다. 자, 사람은 상대적으로 정답을 보고 싶은 욕구가 많기 때문에 해설이 없는 기출을 품으로 해서 실제 시험과 같은 느낌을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로는 무엇이냐면 오답 노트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기출문제를 풀어서 틀렸던 부분에 대한 것을 오답 노트를 제공함으로써 같이 한번 정리를 해서 한 번 더 풀어준다면 우리가 틀렸던 문제도 다시 잡을 수가 있는 부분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한다면 2025년도 3회차 산업안전기사 필기 충분히 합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합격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